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꿀수티입니다. 뉴스원의 기사에 따르면은 김영환 충북지사의 발언이 또 논란이 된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갑자기 황당한 발언을 하여 지금 충청북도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하루라도 가만히 안 있으면은 입에 가시가 돋나 계속적인 논란 속에 이번에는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상한 글까지 올렸다는 것입니다. 김 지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본인이 행정관리를 하고 있는 충청북도가 북한 핵의 일 차 선제 공격 대상이다라고 뜬금 이야기를 하면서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가 모두 청주공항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청주공항을 정조준하고 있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미사일 훈련을 이미 마친 상태다라고 말하며 이 핵미사일이 청주에 도착하는 시간은 단지 오 분이라며 이 오 분 동안 우리는 생존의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난데없이 긴급명령을 하듯 불안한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북핵 앞에 지금 실시되고 있는 한미일 안보 체제에 기댄 전쟁 억제력의 필요성을 강조를 하면서 이 모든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한미일 경제 안보에 대한 외교 정치를 정말로 잘하고 있기 때문이라며 다행이다 라는 식의 평가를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입니다. 이번 김 지사의 글을 통해 우선적으로 지역 경제계는 투자 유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공격 대상 일 순위인 충북의 반도체와 이차전지, 바이오에 관련된 대기업들이 신규 투자와 공장 증설을 맘 편히 할 수 있겠냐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를 위해 각종 인프라를 내세우며 강점만 부각하는 다른 지역과는 달리 김 지사는 거꾸로 북한의 선제공격 대상이 충북이라고 대놓고 알리고 있는 실정이라며 밑에 있는 참모진들도 지금 쏟아지는 항의 전화에 뚜껑이 열리기 일보 직전이라고 합니다. 청주의 한 기업 관계자는 국내의 조그만 변수에도 기업 운영 방향이 시시각각으로 바뀌는데 충북과 북핵을 연결지어 우운하는 이 자체가 기업 활동에 전혀 도움이 되질 않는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충청도민들 역시 김 지사의 글을 보며 핵미사일 도착 시간 오 분 동안 생존 방법을 모색할 정도로 충북이 초토화될 걱정을 지금 해야 되는 것인지 의아스럽다고 말을 하며 미사일 훈련까지 마쳤고 청주공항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표현을 써가며 전쟁 중심으로 몰아 불안감만 조성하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사라는 사람이 굳이 하지도 않아도 될 이야기를 해서 불안감을 만들 필요가 있느냐라며 살기 좋은 곳으로 묘사를 해도 모자랄 판에 이제는 북핵 위협을 걱정해야 하는 일 순위 지역이 되었다며 비판을 했습니다. 결국 김 지사의 에스엔에스의 요지는 윤통령의 뛰어난 한미일 외교 정책의 가장 공격 대상 일 순위인 자신의 관리 지역인 충북이 이렇게 안심하고 지낼 수 있다라고 표현한 것인데요. 본인이 윤두창과 친하니까 아부성 글을 올린다는 것은 그렇다 쳐도 어떻게 예시를 자신이 직접 관리하고 있는 지역을 가장 전쟁 일 순위라고 단정짓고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인지 이런 것이 도지사의 역할인지 기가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김 지사는 최근에 한미일 안보체계가 북핵 앞에 전쟁을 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라며 이것이 우리 충북의 운명과도 직결되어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종의 가스라이팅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추가로 여기에다가 북한이 두려워한다는 김관진의 복귀는 너무나 신선하다며 이것을 두고 굴욕 외교다, 빵 셔틀이다, 더욱이 이런 정부를 두고 정치를 모른다? 나는 동의할 수가 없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칭송하는 글과 더불어 아직까지 이천칠백 원짜리 카레밥을 먹었던 학생들 앞에 이만 팔천 원짜리 밥을 마주 앉아 먹었던 것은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고 있는 김 지사가 또 이런 불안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이제는 전 충북 지역 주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어서 논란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 제작 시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